이명박 대통령이 돼가지고 국민과의 대화라고.
네.
그 야당과는 어떻게 지내실 거냐고. 아, 야당과 자기는 어, 앞으로 저 뭐 협치를 계속 하겠다고. 어, 나가 그 부의장 이러면서 내 이름을 대다가 이름을 잊어버렸어.
어,
나는 김대중의 정통성을 갖고 있거든.
그렇죠.
그리고 노무현에서 누가 아무도 나를 뭐라 할 수가 없는 위치거든.
그렇죠.
초대 비서실장이니까 참여정부에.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 힘을 가지고 비대위원장도 당대표거든. 당, 진짜 당대표도 하고. 우선 제일 중요한 두 개를 죽여버린 거야. 두 개가 상징적으로 실질적으로 미국과 싸워가면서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했던 게 개성, 그리고 금강산.
개성.
이 두 개를 엎었다니까. 그냥 우리가 엎은 거예요, 괜히. 응? 그러니까 미국에서 큰 압력을 준 것도 아니라니까. 천안함 문제 끝나자마자 그냥 오일, 오일팔, 오일, 오이사 조치 때문에 그냥 완전히 뭐 그냥 그때 싹을 잘라버려서 지금 오늘날 이, 이 고생을 하는 거라고.
오이사 조치.
그때 살살 키웠기 때문에 지금쯤 막 그저, 아, 참 너무너무 정말 안 됐어요. 또 금강산도 마찬가지고. 미국은 우리 안보에 아주 중요한 파트를 점하고 있어요. 이걸 잊어서는 안 된다. 나는 친미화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 미국을 미국대로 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당당해지고 우리가 우리 국익에 맞는 게 무엇인가 생각하고 미국을 생각해야 돼요. 김대중 오부치 선언으로 돌아가면 돼요. 거기에서는 통렬한 반성이 그냥 나와요.
네.
일, 일본이 과거에 대한 반성과 사과를 해요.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한다고, 오부치가.
네.
어? 그러니까 그거가 지금 문제예요. 그걸로 안 돌아가고 아베는 딴, 딴청을 하는 거예요. 여론도 여론이고 자기 생각이 극우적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이 일본이 모든 거를 다 잘못했다는 말을 못 하는 거야. 한 번도 안 했어, 지금까지.
건방지지만 지금까지 국회의 위상, 국회의장의 위상이 민주주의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는다. 그래서 좀 성숙한 의회상, 그리고 좀 제대로 된 의회상을 의장이 보여주는 데 앞장서야 되지 않나, 이런, 이런 바람이 있었고, 마침 그 기회가 오기 때문에 이제 한 것이죠. 내 정치 철학의
예.
요체는 세 가지.
네.
사자성어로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여러 군데서 얘기했어요. 하나는 무신불립이에요.
네.
그것은 정치 철학일 뿐만 아니라 나한테는 인생 철학이에요. 음. 신뢰가 모든 거의 근본이에요.
네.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네.
믿음, 소망, 사랑 중 으뜸은 믿음이에요. 사랑이 아니고 믿음이에요.
사랑이네. 예.
네? 어?
예.
네. 종교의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두 번째, 화이부동이에요. 그것도 논어에 나와요. 화이부동. 화합하되 같지 않다. 민주주의는 다양성을 바탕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으면 안 돼. 개성이 뚜렷하고 다 다르고 자기마다 꿈이 있고 그걸, 그걸 실현하려는 게 하나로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이야. 그러나 화합해. 공동체 전체의 목표와 비전을 위해서 같이 간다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선공후사야. 공이 먼저예요. 정, 정치인이나 공직자는.
네.
사는 버려야 돼. 응? 사에 연연하면 꼭 화를 불러. 공이 먼저인데 어떤 사람은 선당후사라고 그 말을 썼어요.